만 치고 있다.
영빈이가 지는
뭐야? 뭐 한 거야?
얘네 둘이
오, 금용빈 주짓수 하는데. 이야.
경민아, 발이 안 되면
야, 발을 쫙 폈다가 하면 되잖아.
난 박수치겠어. 자, 영빈아, 새우빼기! 새우빼기! 난 가려울 때 치겠어.
바로
아크메이지.
인사하고.
연대야, 파이널 크로우를 보여줘.
3명, 4명,
연대야, 파이널 컷은
4명밖에 없는데?
살이 많으니.
5명.
야, 1명.
왜 6명이야?
서든레이드도
지금 당황하고 있는 표정이야.
6대 15. 6명밖에 없는데? 6대 14 아니야?
신계초 6명, 신흥초 14명.
네, 14명, 14명.
다른 한 명. 한 명. 다른 학교 한 명. 형아, 형아, 형아. 형아, 형아. 다른 학교 한 명. 신계초 7명.
바로. 잘했어. 인사하고.
키 차이가 엄청 나는데.
뭐야? 오, 뭐야?
엄청나진 않아.
야, 엄청나진 않아.
멀티 뭐라고? 아, 넘어지죠, 힘없이. 멀티 플레이? 레고시 날아가다. 힘없이 떨어진다. 뭐 했다고 저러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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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바로 인사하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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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서 누가 뭐라고.
도현아, 남자가 왜 이래? 기술을 걸어야지.
아, 메이플에서
누가 먼저 걸렸어요?
일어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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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선수가 많이 하는 거. 밀어, 밀어, 밀어.
아, 도현아, 넌 진 거 같다.
야, 선수가
야, 도현아, 끝까지 해봐. 끝까지는 뭐 아무것도
내 전형적 기술.
야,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봐.
야, 밀기 당하고.
야, 빨리.
안발. 아빠 걸어, 아빠, 아빠.
아메리카나!
아빠 걸어, 아빠, 아빠, 아빠. 그렇지, 아빠.
맞아, 나왔고.
바로 인사하고.
뼈다귀야.
아니, 채식을
아, 연재가 누워줬어요.
먼저.
고마워요.
이제 파닥파닥.
오!
설마
연재님 고맙습니다.
연재가 지겠니?
질 수도 있지. 빰빰빠밤빰.
아유, 같이 가자.
연재의 파이널 크로우. 와, 연재가 진짜 아라네스케 파이널 크로우를 했다. 곰 한 마리를 소환해서
Final
매트의 피라미드의 파티원들을 짜증나게 한다.
유진아.
아나슈 비유.
Final blow.
그 공성 소환하지 마세요.
연재야. 아, 연재, 유진아. 그거 돌다가 가드를 걸어. 그럼 네가 더 걸 기술이 더 많아지는
Final blow.
바로.
나 어제 비숍한테 욕 먹었는데.
인사하고.
나 어제 비숍한테 욕
이렇게 하면 더 소리가 차이가.
뭐하니 찬영아? 영모 저번에 또.
못 때릴 때도 아니고. 아니면 더 아프게 하는 건 이렇게 손을 조금 칠 때는.
잠깐만요.
왜? 애들이 이거 아프다고 하는데? 오래 잡고
바로. 자, 인사하고.
박수 안 쳤다.
찬영아 나도 포함. 찬영아 2대1에 나도 포함.
나도 2대1. 그래, 됐네.
바로. 자, 인사하고.
내가 갖고 있을게.
아,
아, 못생겼다. 어지러워. 나 안경.
너 눈 시력 안 좋다며.
아, 정말 안 어울려. 나 안 어울려. 안경 진짜 어울려.
아, 좋아요. 괜찮아.
애초에 오빠 둘이 만날 수 있어. 대회 나가면.
바로.
뭘? 뭐 영어 전세 역전. 얘 이게 누나가 얘 누나 이상해.
바로. 인사하고. 콤바치.
내가 썬콜인데.
썬콜이면은 콜라? 콜라도 좋아. 또 좋지.
야, 세상에 너한테 말한 거 아니야?
어?
너한테 말한 거 아니야?
아니야, 같이 말하는 거야.
비숍 애들 좋다.
아, 비숍 좋지. 그 드래곤도 있고.
하얗게
어디로 통하는 그 문도.
바로.
민준아 지금 이미 붙었어. 살 붙었어 민준아.
자, 인사하고.
뭐야?
아니,
요, 용욱이.
가서
명수가 맨날 달리네.
형, 너 왜 성계준
근데 왜 명수가 3등했지? 예준이 내가 용욱이랑 했구나.
아쉽다.
영욱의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과자는
해변. 예준이야.
해변. 네가 돌 보다니 어디서 플레이를 만들어가지고.
예준이야.
지긋지긋한데 더 필요해.
야, 굳이 아까운 돈도 못하니.
야, 그럼 조금씩 휴지를 얼마나 뭐야? 야, 뭐야? 야, 더 필요해.
난 휴지 한 장도
바로. 인사하고.
자, 이렇게. 엄마 왜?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웃겨.
일멸 같은 거 놀러 아니야? 레리비는 아직도 안 끝났대.
엉뽕.
엉쭈.
엉쭈 엉쭈 엉쭈.
아직 안
쭉.
그래.
바로 인사하고.
박수 안 친 사람.
다시 인사 정확하게.
난 도연이랑 하고 싶어.
어?
귀엽다. 연재는 몸무게가 너무 무거워. 난 스탠딩은 잘 못해.
찬영아 마운트 타.
멋있다. 찬영이. 앉아서 하는 건 괜찮아.
무릎으로 찬영아 무릎으로 두 손을 두 팔을 깔아 뭉개.
다시 한번 봐야지.
야, 초코 뿌리는 거 알고 봤잖아.
바로.
뭐?
자, 인사하고.
야, 니 뒤에.
야, 다리 걸어! 다리 걸어! 다리를 걸어, 그렇지! 다리 걸어!
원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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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빈아. 다리 잡아, 다리 하나, 다리를 하나 잡아. 이렇게 잡고 있어. 원빈아, 그냥 이렇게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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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바로. 자, 둘이 인사하고 잘했어. 박수.
원빈이 윤수야, 여기를 보는 게 아니라 여길 봐야지. 상대를 봐야지.
야, 이건
윤수 울지 말고.
Back choke, back choke.
윤수야, 이거.
그런 건 아니다. 와, 찬영 진짜 그런 거 아니다.
뭔데?
야, 원빈이한테 과자 100개 준다고 얘가 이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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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원빈이 밀어, 밀어, 원빈 밀어.
눕혀.
원빈이는
원빈아, 빨리 걸어.
나 밀어.
니 파워레인저 보면
야, 일어났어, 윤수. 자, 해봐.
둘 다 이렇게 아래에 깔렸어.
왜 울어?
지는 건 아니겠지?
야옹야옹 생겨나.
누나 안 가르쳐줘?
좋아. 지면 우리 학원에 별똥별이 떨어지는 거야.
빠져나오면
와,
계속 밀어. 몸을 밀어. 집중하고.
연순아, 오른발로 발을 밀어.
저 형이 나를 따라온 거야. 다른 사람 할 거야? 나를 봐.
발을 걸어.
고양이 있어? 몸도 움직이고. 야, 상민이 형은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그리고 이렇게 깔렸을 때는
바로. 잘하네. 인사하고. 야, 박수를 왜 아무도 안 쳐?
안 되겠네.
진아, 지지 마라.
영빈이가 지면은 큰일 나겠네. 영빈이가 보고 있어.
아, 그렇지.
영빈아 이겨야 돼. 영빈이가
예준이가 져줄 수도 있어.
얘들아, 화이팅. 져줘야 돼. 지금
얘 져주지 마.
야, 그런 게 어딨어.
진짜 열심히 하는 거지.
너 시합 때 나가서 동생이 된다고 이겨야 되냐?
원빈이는 상관없는 거 같아.
다 내가 이기라고. 나를 져줄게. 안바 걸어야지.
야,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돼, 다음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어제 안 봐, 안 봐.
안 봐.
영민아, 나 안 봐 까먹었어. 네가 한번 해봐. 나 진짜 까먹었어.
져서 억울하게.
자, 바로 인사하고. 박! 악수하고.
자, 시작.
주먹 대고 시작하는 거야. 시작!
자, 시작! 콤바치! 쓰러뜨리면 돼.
야, 원빈 일어나, 원빈 일어나. 원빈이 배 위로 올라가.
그렇지.
이거 아니야, 윤수야.
윤수야, 올라타면 돼. 누나 계속 버텨.
윤수 밀어내고 올라가야지.
너 힘을.
윤수 빠져나와, 빨리. 윤수 빠져나와야지. 그렇지.
원빈이 밀어, 원빈이 밀어.
그렇게 하면은 못 걸려. 빠져나와, 빠져나와.
온다.
자, 윤수도 해봐. 힘내서 윤수도 힘세.
밀어, 밀어.
얼굴을 밀으면 안 돼. 얼굴을 밀으면 안 돼.
몸을 밀어, 몸을.
자, 바로. 잘했어. 박수.
제가 이겼어요. 이 사람이 어디야? 선생님.
그렇지.
이렇게 해서 내가 치고 나 이렇게 아무나 치고.
왜 들어?
가드 풀고 영수야 밀어. 아래쪽.
바로.
아, 누나 나도 이제 하다가 딱 걸쳐서
안
자, 시원이 빠져나가고 수영이도 빠져나가고 해봐. 그냥 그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수영이 다리 풀르고. 그렇지.
수영아, 무릎을 하나 눌러, 다리를.
오빠, 오빠, 이렇게.
자, 시원이 그렇지. 빠져나가야 돼. 그렇지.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시원이. 빨리 일어나. 다리 잡고 일어나. 다리 잡고. 다리 잡고 일어나. 다리를 잡아당기면서 일어나. 그렇지. 다리를 잡아당기면서 일어나. 다리를 잡아, 시원아. 다리를 잡아. 다리를 잡고 일어나. 그렇지. 다리 잡고 일어나. 그렇지. 그렇지. 빨리 빨리 눌러야지. 빨리 빨리. 그렇지. 잘했어.
강해봐. 영호 형 진다면 여기로 가자. 이겼다. 생활. 강남
자, 못하겠으면 탭 치고.
아니야, 사람이 저기 뒤에 있는 사람이 야, 이렇게 붙었어. 이렇게 붙었어.
어, 승현아, 너 나가지. 너 이겨.
오빠, 수현아, 여기가 높나 봐. 수현이 눌러서 몇 명 이 새끼.
나 지면 영어.
나 이기면
너 이기지? 이기지? 하면 그러니까 어? 이기면.